네, 반갑습니다. 노맥트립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말레이시아 랑카위에서 태국 사툰으로 갔다가 사툰에서 방콕으로 가는 날이라서 지금 체크아웃하고 나왔고, 저 그랩을 잡고 있는데 지금 한 10분째 안 잡히네요. 미친다 미쳐. 지금 8시부터 잡고 있는데 지금 8시 15분이거든요. 15분째 안 잡히네. 거의 한 20분 만에 잡혀가지고 지금 페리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그랩 잡기 힘들구만. 여기가 저 페리 터미널. 자, 저는 페리 터미널 도착했고요. 뭐 티켓을 뭐 예약하긴 했는데 뭐 다시 뭐 하고 뭐 출국 수속하고 뭐 해야 된다는데 어디서 하는 거지?
Hi sir, looking for to rental.
Hello? Sorry? Ah, ferry.
Ferry to
So I'm going to 사뚠.
Satun.
Yeah.
Satun number 3.
Number 3?
Yeah.
But I made reservation this.
Oh,
So how to ticket?
the ticket. Check. Check.
Yeah.
You check number 3.
Number 3?
Yeah.
Yeah.
Satu.
Okay, thank you. Number 3? 어디야, 씨. 여기. 사둔, 아, 여기네. 와, 이걸 못 봤네. 한참 찾았네. 아, 또 말이야. 아, 너무 더워. 예, thank you. 여기 페리 가는 티켓. 55링겟이니까 하나로 한 16,000원 정도? 여기 입국 신고서. 티켓을 끊으면 입국 신고서를, 태국 입국 신고서를 같이 주네요. 올드타운 화이트 커피 체인점인데 말레이시아에서 유명한 뭔지 한번 볼까? Can I Old Town White Coffee?
Auto
Yeah.
Ice.
Yeah. Upsize.
Upsize.
Yeah.
Take away or here?
And then BB10?
Garlic, eh? Garlic first.
Yeah.
Take away or here?
Him.
Yeah, okay.
지금 9시 반이니까는 약 1시간 정도?
빨리 먹고. 여기서 말레이시아에서 유명한 화이트 커피랑 garlic 토스트 하나 시켰어요. 다 해서 한 17링깃 정도? 하나가 한 5,400원 정도? 기사님이 하야? 하야? 하야이? 어디였지? 하야이, 핫야이. 이거 가보라고, 이거 이쁜 도시라고. 가면 여자친구 생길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이래서 미리 예약하면 안 돼. 아니, 오늘 가는 배가 30분이라서 혹시 몰라서 예약을 했는데, 아, 그래도 가는 것까지 치더라도 사툰에서, 아, 괜히 예약했네.
White coffee ice.
Thank you.
Okay.
이거 반대로 빨고 있어. 이게 맛은 맥심 커피? 아, 달다 달아.
Garlic.
Thank you.
Welcome.
Garlic bread. 아, 한국에서 먹던 달달한 맛이 아니야. 약간 새거름은 밥. 쿠티쿠티 랑카위라고 해서 여기 랑카위에 있는 어플이 있거든요. 이걸로 페리 예약을 했고, 랑카위에서 이걸로 페리 예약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수수료 떼는 것도 없고, 뭐 숙박이나 자동차 렌트나 뭐 뷰티샵 호텔, 뭐 투어까지 다 예약이 되니까요. 랑카위 오시면 꼭 한번 깔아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꿀팁, 꿀팁.
이거 페리 예약하려고 구글 검색하다가 한국어로 지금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영어로 검색하는 거 막 이런 게 잘 뜨더라고. 그래서 다운받고. So I'm going to 사뚠.
Huh?
Yeah. Thank you. International departure 여기 있구만.
Inside no camera.
오케이. 저 이제 사뚠으로 가는 페리 타러 갑니다. 저기 보이는 독수리, 이게 랑카위 상징인 독수리. 이 카위가 독수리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음 설렘이 기다리는 독수리. 페리 탔고 좌석이 이렇게 좀 많지. 여기서 이제 1시간, 1시간 반 정도 걸려서 사뚠으로 갑니다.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아, 저는 여기 사뚠, 이게 뭐래, 버스 터미널 아닌데 여기 어디고? 여기 사뚠 어디고? 페리. 아, 이거 도착한데. 아, 항구라고 해야 되나? 여기 도착을 했고. Sorry, man. I will change the money.
Ni.
$100. So I changed my money. Yeah, yeah, but yeah, and then and no ATM.
Change money or ATM or change money?
Yeah, money. Yeah. I change.
Oh, okay, okay.
Yeah. It 150. I change.
<laughs> Okay.
Okay.
<laughs> Very good.
아, 정신없네 도착하자마자. 자, 그 말레이시아에서 넘어올 때, 아, 그 카드도 안 줘가지고, 아, 그 이미그레이션 입국 심사 카드도 안 줘가지고 펜 빌려서 뭐 부랴부랴 줬고. 그래서 그랩을 부르려고 했는데 그랩은 또 여기서 안 잡히더라고요. 아, 또 버스도 없고 해서 그래서 한 10km 더 가야 버스 정류장이라. Give me 50 baht. Okay.
Bangkok.
So I already made reservation.
You booking?
Yeah.
Ah, okay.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Yeah.
Number 3.
Yeah.
Sit down.
Okay.
3 o'clock.
Yeah.
2:30 you stand by.
Okay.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Number bus.
9XX2 VIP.
오케이. Yeah.
Thank you.
Thank you. Sorry, ma'am. So, where can I get SIM card?
SIM card no.
아, 오케이.
Yes. ฮะกล่องนี้เหรอ นี่เหรอ
아, 저 아저씨가 여기 심카드 있다는데, 씨. 아, 도시를 가야 심카드가 있다는데, 아, 큰일 났네. 3시까지 일로 와야 되면은, 아, 3시까지 뭐 하지, 근데? 아, 3시간이 남았는데. Information 물어봐야 돼. Information 사람이 없네. Sorry, man. So, how to go to downtown?
ฮะ
How to go to downtown?
เท่าเท่า
Yeah.
Where?
네?
ฮะ
Buy the SIM card.
SIM card.
Yeah.
Seven.
Sorry?
Seven.
7-Eleven? Where is 7-Eleven? So, can you keep my luggage here? Thank you. 모르겠네. 시대. 아, 다운타운까지 어떻게 가냐고. 가보자. 더 뒤지겠다. 아, 이제 아무것도 없네. 와, 뜨거워 죽겠네. 인터넷은 안 되고. 여기 유원지인가 보네. 밤에만 하는. 뭐가 낮에 사람이 있구나. 와, 근데 더워서 타네. 낮에. 여기 심카드 팔겠지. 제발. 와, 더 이상 못 간다. Can I have a SIM card?
SIM card.
Yeah.
Yeah. Buy SIM, buy SIM.
So I wanna unlimited data.
Net limited.
Yeah, unlimited.
No have.
아, 도저히 못 걸을 것 같아가지고 그랩을 불렀는데, 아, 여기서 그랩이 안 되네. 와, 도대체 여긴 아예 그랩이 안 되는 지역인가? 아, 걸어서 또 30분 가야 되네. 와, 아, 목이 말라. 아, 너무 더워가지고 막 사람들 이거 약간 과일 같은 거 같길래 시켰는데 이거 과일이 아니라 녹차에다가 뭐 타피오카 이런 거 너무 맛있네. 아, 너무 더워가지고. 아, 맛있네. 아씨. 아, 좀.
아, 팔이 와 이라노? 아, 그냥 아까 그 페리 터미널에서 유심 살걸. 아, 근데 여기 동네가 엄청 조용하네요. 우리나라 같았으면 버스 터미널에 막 엄청 많이 있을 텐데 여기는 버스 터미널 주변에 뭐 하나도 없고 택시도 안 다니고, 와, 그거나 툭툭이도 없고. 아, 대단해. 버스에서 꿀잠 잘 듯. 와, 여기 왜 이렇게 더운지 했는데, 와, 온도 보니까 35도, 36도 막 이러네. 어쩐지 와, 기운이 쫙 빠진다. 와, 몸이 탈 것 같아, 탈 것 같아. 아, 제대로 눈도 뜰 수가 없고 고기도 못 들겠네. 아, 여기 뭐 똥천지고 사람 똥인가 이거. 제가 방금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왔거든. 여기 와서 이거 하나 사는데 20바트라길래 아무 생각 없이 결제했는데 와, 7,400원이 나왔네 이거. 와, 스프라이트. 와, 미쳤다. 아니다, 아니다. 이게 한 20바트니까는 하나로 한 750원 정도? 싸다. 버스 이거 타고 빨리 서둘러 제주. 화장실도 있고. 또 좋아 보이네. 내 자리는 3번이니까 3번 여기 맞나? 담요도 좀 담요도. 이 최고급 버스네. 먹은 게 내 밖에 안 타나? 먹어, 씨. 출발합니다. 뭐 이제 내 밖에 안 타나? 네? 아, 딴 데 들렸다. 출발. 방콕으로 출발했고 한 15시간? 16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여기서 사뚠에서 방콕 가는 게 버스비가 한 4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4만원, 45,000원 정도. 비행기 타고 가면은 한 20만원 정도 나오는데 한 4분의 1 정도 절감한. 아, 지금 7시 반쯤인데 퉁송쯤 왔는데 오니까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물도 주고 간식
Think I could change
이것도 같이 주네. 거의 보자. 반에 반 나왔다. 반에 반 왔네. 아, 이제 한 11시야? 더 간대. 지금 시간이 12시인데 여기가 와, 길소리인 거 봐. 여기가 지금 시간이 12시인데 여기가 태국 버스 정류장? 아, 버스 정류장 휴게소? 와, 겁나 크네. 화장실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 화장실이 엄청 넓은데 손도 좀 씻고 해야지. 아, 찝찝해가지고. 아, 죽겠다. 아, 힘드네, 힘들어. 이제 6시간, 6시간 반, 6시간 정도 더 가면 되는데, 죽겠네. 이제 안 쉴 것 같으니까 방콕에서 뵙겠습니다. 저 이제 여기 방콕 터미널에 도착했고, 지금 시간이 7시인데 한 16시간 걸렸네요. 뭐하지 뭐하지 생각해보다가 너무 피곤할 것 같아가지고 숙소 10,000원짜리 하나 잡았거든요. 거기로 일단 가서 좀 쉬려고 합니다. 와, 춥다. 아, 옆에 아저씨 때문에 자꾸 자꾸 막 몸부림치고 해가지고 잠도 못 자고. 일단 숙소로. 아, 제가 지금 숙소에 도착했고, 지금 이게 딱 보시다시피 10,000원짜리 방인데 엄청 10,000원짜리 방치고 엄청 좋은데 그냥 여기서 차라리 그냥 여기서 지내고 싶을 정도? 화장실 다 이렇게 돼 있고, 방독실인가? 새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저 이제 좀 씻고, 시차 1시간 차이 감안해서 거의 한 25시간 만에 방콕 도착했네요. 아, 대단해. 아, 지금 너무 피곤한데 배도 고프긴 한데 피곤한 게 너무 커서 일단 씻고 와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